예, 안녕하세요. 전기컴퓨터공학부 학석사를 졸업하고 현재는 트럭 타이어의 프로파일을 분석하는 반프의 유성한이라고 합니다. 트럭 사고의 대부분이 타이어 때문에 일어나는데요. 그, 저희는 타이어 내면에다 센서를 집어넣고 센서를 통해서 데이터를 분석해서 타이어 사고를 방지하는 그런 회사라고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 트럭은 all day, all weather라고 하루에 이십사 시간 날씨와 무관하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타이어 안전사고가 가장 중요한 팩터거든요. 타이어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 시스템을 개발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시장 조사를 할, 했을 때 실제 이제 트럭 기사분들이랑 얘기를 좀 많이 해봤는데요. 트럭 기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려움들 그리고 고충들을 듣고 좀 저희 시스템을 빨리 더 개발을 해서 도움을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타이어 사고가 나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연비나, 어, 도로 상태 같은 정보들을 또 드림으로 인해서 그에 따른 또 베네핏을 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럭 데이터들을 모으다 보니까 좀 물류 시스템을 이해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를 들면 물동량, 그리고 어느 지역에서 어떤 물동량이 어느 정도로 가고 있다는 걸 파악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어, 그런 정보들과 뭐 도로 정보들, 이런 또 안전에 관련된 대부분의 정보들과 그리고 경제 흐름 같은 것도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오 년 뒤에는 자율주행 트럭의 뭐 필수 시스템으로 좀 자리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